가야 할 곳도 많고 또 손님들이 오기도 할 텐데 가장 먼저 예배 자리에 나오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귀한 일인 줄 알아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 대략 10여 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어떤 법무법인으로부터 교회가 저작권을 침해했다라는 내용 증명이 왔습니다. 알아보니까 교회 홈페이지에 수련회 사진을 올려놓았는데 그 수련회 현수막에 쓰여진 글자 폰트가 자신의 회사 폰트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품 폰트를 구입하지 않았다면 저작권을 침해한 것이고 손해배상을 청구하겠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현수막에 나온 글자체는 우리 교회가 선정한 글자체도 아니고 현수막 업체에서 만들어준 글자체인데 우리가 무슨 상관이냐, 우리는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상대방은 게시한 사람에게 책임이 있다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조금 억울한 면이 있어서 법적인 대응을 하려고 준비하다가 교역자들끼리 회의한 끝에 그 글자 폰트가 주보나 다른 인쇄물에도 자주 쓰이는 그래도 예쁜 폰트체이기 때문에 구입합시다, 이런 얘기들이 더 많아서 그때 당시에 170여만 원 정도 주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폰트체를 구입한 적이 있습니다. 컴퓨터에 깔려있는 글자체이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사용했지만 누군가 그 글자체를 만든 사람이 있었고 그 글자체를 만든 사람이 자신이 창작한 저작물에 대해 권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일을 경험하면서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것들도 사실은 누군가의 수고로 만들어졌고 주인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생수를 사서 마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불한 가격은 정확하게 말하면 물을 운반하고 포장한 것에 대한 비용입니다. 물 자체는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중환자실에서 산소호흡기를 사용할 때 비용을 냅니다. 하지만 우리가 공기를 마시면서 돈을 내지는 않습니다. 햇볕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누리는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고 하나님이 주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 주신 것들입니다. 해와 달과 별들, 푸른 하늘과 수많은 꽃과 나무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우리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자고 싶을 때 자고, 먹고 싶을 때 먹고, 미용실 가서 머리를 하고 꾸미고 가꾸니까 내 몸이 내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내 몸도 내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19절 하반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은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요한복음 1장 3절에 보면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43장 1절에 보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해 내가 너를 지었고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지명하여 불렀다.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모든 선택받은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만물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고 우리 자신도 하나님께 속하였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인이심을 깨닫고 인정하는 것이 믿음의 출발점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고린도 교회는 이러한 사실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여러 문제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음행의 문제였습니다. 고린도는 무역의 중심지로서 거대한 상업도시입니다. 사람들의 왕래도 많고 돈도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쾌락을 추구하고 타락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다양한 외부 문화에 대해서 개방적이었고 성적으로 문란하기로 유명한 도시였습니다. 고린도의 가장 높은 곳인 아크로 고린도에 세워진 아프로디테 신전에는 1000여 명이 넘는 신전 여사제가 있었는데 이들 모두 종교의 이름으로 매춘을 자행하는 종교적인 창녀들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인들처럼 행하다라는 뜻을 지닌 코린티아조라는 말이 음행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고린도 도시 전체가 이런 분위기다 보니까 고린도 교회 교인들도 세상 문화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성적으로 문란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아버지의 아내, 그러니까 계모까지 취하게 되는 근친상간의 범죄도 있었습니다. 이런 고린도 교회는 영지주의자들의 영향도 받았습니다. 당시 영지주의자들은 인간의 몸을 영과 육으로 구분하고 영은 선하고 귀하지만 육은 악하고 저급하다라고 보았습니다. 영혼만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영이 구원받았으면 몸은 어떻게 되어도 상관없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방종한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고린도교회 교인들은 이들의 영향을 받아서 몸은 썩어져 없어질 것이고 우리 영혼은 구원받았으니까 몸으로 하는 모든 행동들은 아무렇지도 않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는 것처럼 몸도 성적인 쾌락을 위해 존재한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내가 무엇을 먹든지 그것이 뱃속으로 들어가면 여러 성분으로 분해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죽고 새로 부활하게 된 그 종말의 때에는 다시 주리거나 목마르지 않기 때문에 음식에 따라 주어진 규례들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음식 규례와 관계없이 식욕을 충족시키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인 것처럼 성욕을 충족시키는 것 또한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정당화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는 13절 하반절에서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배는 음식을 위한 것이지만 몸은 음행을 위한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2장 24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남녀의 결혼을 이야기하시면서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남녀의 성적 결합은 두 육체를 한 육체로 만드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이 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5절에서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음행은 하나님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로 만들어버리는 죄를 짓는 것입니다. 성경 곳곳에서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이고 우리는 그의 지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7절에 보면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몸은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그분과 연합하여 당연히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거룩한 그리스도의 지체가 음행으로 얼룩진 창기의 지체가 된다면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15절 하반절에 보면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모든 죄는 몸 밖에 있지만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는 것이라고 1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인이나 도둑질 같은 죄들은 몸 밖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러나 음행은 자기 몸에 죄를 짓는 일입니다. 헬라어로 인간의 몸을 뜻하는 단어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사르크스라고 하는 단어가 있고 또 하나는 소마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사르크스는 영적 교류가 불가능한 동물의 육체와 같이 썩어 없어질 살덩이를 이야기하는 그때 사용되는 단어가 사르크스라는 단어입니다. 반면에 소마라고 하는 단어는 영적인 것을 포함한 몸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바울 사도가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는 것이다 라고 할 때 사용된 단어는 소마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음행의 죄는 단순히 육체에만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영과 육에 모두 적용되어지는 죄라는 것입니다. 영은 귀하고 육은 함부로 해도 되는 존재가 아니라 영과 육이 모두 중요합니다. 고린도교회 교인들은 자신의 몸이 하나님의 것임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음행의 죄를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내 몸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심지어 우리의 지식과 경험도 내 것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늘 본문은 익히 아는 본문이고 이미 주중에 충분히 연구한 본문입니다. 그런데 막상 정리하려고 하는데 새벽까지 정리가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어떤 날은 설교문을 쓰려고 키보드에 손을 얹는 순간 저절로 원고가 써지는 날도 있고, 어떤 날은 정말 한 줄이 쓰기 힘들 때도 있습니다. 설교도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가진 지식조차도 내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 감당할 수 있는 사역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임을 깨달아야 죄에 빠지지 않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알지 못하느냐라고 깨닫게 하신 부분이 두 군데 나옵니다. 얼른 한번 보시겠습니까? 알지 못하느냐라고 한 말씀이 두 군데 나옵니다. 빨리 맞추신 분에게 사탕 하나 드리겠습니다.
몇 절에 나옵니까? 15절에 먼저 나오지요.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한 군데요. 네, 19절에 보니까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지체이고 우리 몸이 성령의 전이라는 사실을 깨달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말씀은 우리 몸 전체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깨달으라는 말입니다. 15절에 말씀합니다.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그리스도의 지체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고 19절에서는 더 분명하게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그리고 20절에는 확실하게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속의 피를 흘려주심으로 죄에 매어 있던 우리가 구속함을 받았습니다. 주님의 피로 우리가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우리에게 주신 자유로 아무렇게나 살아도 됩니까? 아닙니다. 자유의 기회로 방종하지 않아야 합니다. 12절 보니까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라고 선언합니다. 주님께서 자유함을 주셨기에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정결 예식의 모든 음식 규례에서도 자유함을 얻습니다. 어떤 음식을 먹어도 됩니다. 심지어 우상의 제물에 드려졌던 그 음식이라 할지라도 먹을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원칙적으로 우상의 제물을 먹을 수 있음을 간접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상 숭배 자체가 우상이라고 하는 세상 우상들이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고 세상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편하게 먹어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은 아무 꺼리낌이 없어서 우상 앞에 드려진 고기라 해도 편하게 먹을 수 있지만 믿음이 약한 사람은 양심의 상처를 받고 실족하게 될 수 있다고 한다면 그리스도께 죄를 짓는 셈이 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우상 제물을 먹는 문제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가부를 밝히기보다 오히려 사랑을 강조합니다. 먹을 수 있다. 모든 것이 가능하다. 그러나 내가 먹는 것 때문에 누군가 나를 보면서 시험에 들고 실족한다면 나는 절제하겠다라고 선언합니다. 혹시나 믿음이 약한 사람이 나를 보고 실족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고 고린도전서 8장 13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가능하지만 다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술 마시는 것이 죄입니까? 성경에 술 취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지 술 마시는 자체를 죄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음식 중에 하나가 아니냐, 나는 이런 계명이나 율법에서 자유롭다라고 말하면서 꺼리낌 없이 술을 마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자유로 사람을 살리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내가 술을 마심으로 인해서 누군가 시험에 들고 실족하게 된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죄가 되고 또 누군가에게 죄를 짓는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에게 주신 자유로 육신의 쾌락을 추구하고 편안함을 추구하는 기회로 삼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기회로 삼고 섬김의 기회로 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한다면 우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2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20절 말씀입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서 또 한번 말씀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 일상적인 일입니다. 아주 사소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일, 사소한 일 하나까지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를 구속하신 이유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원해서입니다. 이사야 43장 21절에 말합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는 우리 몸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은 함부로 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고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할 수 있는 대로 예쁘게 하고 다니십시오. 몸에 좋은 음식도 많이 드시고 운동도 많이 하셔서 몸짱도 만드시고 건강하고 튼튼하게 관리하십시오. 그러나 한 가지 기억해야 합니다. 내 몸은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심지어 내 뱃속에서 내가 태어나게 했던 내 자식들도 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배 아파서 낳았지만 내 것처럼 보입니까? 내 말 듣지 않습니다. 그들도 그들의 인격이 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냥 맡아 관리하라고 주신 선물일 뿐입니다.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것, 이것이 신앙의 출발입니다. 우리 몸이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주신 자유로 방종의 기회를 삼지 아니하고 모든 이의 유익을 위해 살아가십시오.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구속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고 겸손함으로 많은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